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8장 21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18장 21절부터 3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죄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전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10월의 첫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주의 전에 모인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결정적인 기회를 놓쳐버린 채 후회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랬어야 했는데 하지 말 걸 괜히 했다, 이런 돌이킬 수 없는 순간들을 후회하죠.
물론 그런 일들은 한번 때를 놓치면 다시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후회도 소용이 없고, 그래서 우리는 늘 뭔가 조급할 수밖에 없으며 또다시 기회를 놓칠까 봐 불안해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의 말씀 속에는 세상의 논리와는 좀 다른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만큼은 절대로 하나님이 끝내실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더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완전히 그 문을 닫으시기 전까지는 너무 늦었다 그런 말이 통하지를 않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여전히 기회의 문이 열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에스겔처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후회와 슬픔과 절망 속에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들은 지금 자신들의 상황을 조상들이 지은 죄 때문이다, 조상 탓을 했고 또 하나님은 불공평하시다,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이 틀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의 길을 열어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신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생명의 길을 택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 생명의 길을 열심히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회개의 타이밍은 절대로 뒤로 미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전해야만 합니다. 본문 21절 말씀인데요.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본문의 말씀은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파격적인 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이라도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면 반드시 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악인이 살기 위해서는 망설이지 말고 죄로부터 돌이켜 떠나는 결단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의 문제는 과연 뭘까요? 사람들의 문제는 다들 자기들이 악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악인의 개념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악인이라고 하면 그냥 1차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악인이라고만 생각하는데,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악인의 개념은 1차적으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원리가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악인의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면 단지 그 성경적인 의인의 개념과 반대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의인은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자신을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로 인정하는 사람들을 의인이다, 그렇게 칭하십니다. 그러므로 악인은 그 반대 개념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신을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로 인정하지 않는 것. 1차적으로 그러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악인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하나님 만든 피조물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의 뜻에서부터 인간은 멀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주변에 하나님께로 돌이켜야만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 아, 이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로 돌이켜야만 되는 사람들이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본문 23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참생명을 누릴 수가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지금 이 세상이 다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전해줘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예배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아직 기회가 있음을 꼭 전해주시되 성령의 감동으로 지혜롭게 전하셔야만 합니다. 그냥 막 전하는 게 아니라 저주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사자 역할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생명을 누리기 위해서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신뢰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전해줘야 합니다. 본문 25절에도 나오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처지를 한탄하며 하나님을 원망했죠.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들은 자기들의 잘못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채 순전히 조상들의 죄 때문에 우리가 여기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 있다. 조상 탓, 환경 탓, 하나님 탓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자기들이 겪고 있는 이 상황을 이것은 정말 불공평한 것이다, 그렇게 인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사람은 누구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내가 불공평했냐, 너희들이 불공평하냐 한번 잘 생각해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이 자기 중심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와 사랑을 신뢰해야만 하더라는 것이죠. 그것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단순히 죄의 양을 정밀하게 측정해서 그 죄의 양대로, 분량대로 그냥 지옥으로 보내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과 만나서 죄로 인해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돌이키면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러한 마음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혹시라도 지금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의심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왜 나에게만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가 생각하며 원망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 그런 생각에 기울어지는 그런 경우는 없으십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짧은 소견만으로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온전히 다 헤아릴 수 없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오히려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 짧기 때문에 하나님의 크신 생각을 다 깨달을 수가 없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밝은 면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밝은 면은 바라보지 못한 채 어두운 쪽만을 바라보며 불평과 원망을 하지만, 그러한 불평과 원망으로는 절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신 생명길로 돌이킬 수가 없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은 그러므로 무엇입니까? 이 불평과 원망을 멈추고 언제나 옳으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선을 밝은 쪽으로 옮겨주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감사의 조건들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 감사의 조건들을 정말 감사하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나부터 신뢰하지 못하고 나부터 확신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하나님의 사랑을 담대하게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부터가 먼저 하나님의 그러한 신실하심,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을 확신해야만 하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나부터 하나님의 공의와 그 사랑을 신뢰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에 담겨있는 그 공의와 사랑을 담대하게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우리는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실 수 있다, 하나님만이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전해줘야만 합니다. 우리 본문 31절 말씀인데요. 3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아멘. 이 본문 31절 말씀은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해석이 안 됩니다. 맥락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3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러한 능력이 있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러한 능력이 없으니 하나님께로 돌이켜야만 한다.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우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그것을 만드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꾸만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오라 오라 나에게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나에게 오라. 그렇게 자꾸 우리를 부르시죠. 우리를 새롭게 고쳐주셔서 마음과 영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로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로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고쳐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방법도 이미 하나님께서 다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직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만 전하시면 됩니다. 인생에서 너무 늦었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할 가장 좋은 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악인이 죽는 것조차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조금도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완전하신 공의와 사랑을 붙잡으시고 십자가를 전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에스겔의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죽지 않고 돌이키기를 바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있음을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생명의 문을 닫지 않으셨을 때 아직 기회가 있음을 깨달아 성령의 감동으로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나부터 십자가의 복음을 확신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의지하며 흔들림 없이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기쁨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10월의 첫날입니다. 10월에 한 달 동안 하나님이 통치하시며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10월의 첫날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예물 드리는 귀한 손길이 있사오니 주께서 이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문을 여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10월의 첫날 이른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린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신혼의 강건함을 더해 주시며 가정과 직장과 산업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복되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위해 우리 희락교회에서 지금 한 알의 밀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늘 생명의 법칙대로 땅에 떨어져 죽어짐으로 30배, 60배, 100배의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붙잡고 의지하며 주께 엎드리는 귀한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